저의 부족함에 깊이 사과드린다. 김건희 씨 측이 낸 팔백육십육 자 분량의 입장문, 형식은 분명 사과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하나 뜯어보면 정교하게 계산된 방어문에 더 가깝습니다. 보다 신중히 처신했어야 했다. 깊이 반성하고 있다. 알선수재 혐의에 대한 구체적 반성 대신 감정적 표현으로 책임을 희석합니다. 끝까지 거절하지 못한 잘못을 통감한다. 박절하지 못했다를 연상시키는 이 문장은 고의성을 부정하는 뉘앙스를 남깁니다. 두 차례 가방 선물을 받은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 명백한 증거를 부정하기 어려우니 일부만 인정하는 전형적인 방어의 언어입니다. 국민의 꾸지람을 겸허히 받아들인다. 법적 책임 대신 도의적 자각과 반성으로 대체하는 방식, 사법의 영역을 윤리의 문제로 바꾸는 듯합니다. 따라서 사과의 형식을 띤 법률적 방어문이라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 덧붙이자면 이천만 원의 가방은 인정하고 육천여만 원의 목걸이는 부인한 이유, 혹시 삼천만 원을 기준으로 가중처벌이 이뤄지는 특가법상 뇌물죄를 미리 계산했기 때문이 아닐지. 앵커 한마디였습니다.